자, 412번. 2차 함수가 요 직선과 접한다 라고 나왔으니까 일단 이 2차 함수가 요 직선과 접한다, 즉 판별식은 0이다 라는 써줘야 되고요. 왼쪽으로 다 넘긴 다음에 판별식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k 플러스 a의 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4k 빼기 b는 0 나오는데 판별식 그대로 갖다 써요. 그러면 요거 제곱 전개 바로 할게요. 전개해 주시고 빼기 4ac 하면 되니까 요렇게까지. 자, 그래서 얘가 0인 건데 문제에서 k의 값에 관계없이, 즉 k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k로 내림차순 정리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4k제곱 날라가고요. K로 묶어버리니까 4a-16 더하기 a제곱 더하기 4b가 0인데 k에 대한 항등식이어야 되니까 얘가 0, 얘가 0이어야 된다는 게 바로 보이죠. 그래서 a는 4고 a에다가 4를 대입하니까 b는 마이너스 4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두 개 더하니까 답은 0 이렇게. 자, 413번 2차 함수와 y는 2x-1에 서로 다른 두 교점이 a, b라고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일단 그래프 그려주면 2차 함수가 있고요. 직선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 교점을 a, b라고 했는데 이때 1,1이라는 애가 선분 AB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1,1이라는 애가 여기 어딘가 존재한다라는 이런 문제인데, 일단 요거는 좀 시험에서 많이 좋아하는 형태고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여러분들 근의 분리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왜 근의 분리인지 한번 해석을 해보면 주어진 여기를 선생님이 두 근을, 이 근을 알파, 이 근을 베타라고 잡으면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 1이란 애가 이 두 근 사이에 존재한다. 사실은 요 말을 돌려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천천히 다시 해석을 해보면 주어진 요놈과 요놈에 대하여 두 근 알파 베타가 있는데 1,1이 여기 사이에 존재한다. 즉 1,1이 두 근 사이에 존재한다. 이렇게 따라옵니다. 아, 이때 1이 두 근 사이에 존재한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사이라고 하면 사실은 등호가 포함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 말을 한번 쭉 읽어보면 1,1이 선분 AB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사실 1,1이 여기에 있어도 되는 거거든요. 1,1 자체가 선분 AB니까. 그래서 이 1,1이라는 애가 두 근 사이라기보다는 두 근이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등호까지 꼭 포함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해석 자체가 주어진 요거를 볼 때 이 왼쪽 함수, 오른쪽 함수 두 개를 다 동시에 비교하기보다는 얘를 왼쪽으로 넘겨서 x제곱 더하기 2a-2의 x 플러스 4는 0, 요놈의 두 근은 변화가 없어요. 두 근이 똑같이 알파 베타인데 그 알파 베타의 두 근 사이에 1이 있다. 등호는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요게 이렇게 생긴 근의 분리 문제로 바뀌어 보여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왼쪽에 있는 함수를 그려주면 이렇게 나오고요. 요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1이란 애가 여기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을 사이에 찍었기 때문에 함수값만 조사하면 되죠. 그래서 요거를 fx라고 가져가고 f에 대한 1에 대한 함수값이 음수여야 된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 1이란 애가 근, 여기에 근이 와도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1이 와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 이 1에 대한 함수값이 0이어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등호가 꼭 붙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1을 대입한 1 더하기 2a-2 더하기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풀어주시면 2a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414번. 직선이 있고 2차 함수가 있는데 만나지 않는데요. 그 말은 일단 판별식이 0보다 작다 부터 쓰도록 하겠습니다. 2차 함수랑 직선이 있는데 만나지 않는다. 즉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자, 왼쪽으로 다 넘긴 다음에 판별식 써주면요. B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작다. 일단 요거는 <laughs> 글씨가 요거는 아마 어렵지 않게 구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 이 2차 함수랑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아, 그 말은 주어진 얘가 서로 다른 두 점 판별식 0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one step 같은 문제가 있네. 주어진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왼쪽으로 넘겨주시고 짝수 판별식 쓸 수 있으니까 짝수 판별식 쓰면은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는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됩니다. 자, 요거하고 요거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a의 범위는 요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에 따라 가능한 정수 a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가능한 정수 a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까, 마이너스 2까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 3개 이렇게 처리되겠네요. 자, 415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상수 ab에 대해서 요 두 점을 지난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일단 a, b를 지나니까 대입을 해주면 b는 a제곱 빼기 5a-8이라는 식 끄집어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b, a를 지나니까 대입하니까 a는 b제곱 마이너스 5b 마이너스 8 끄집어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두 개니까 연립해서 ab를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연립하기 위해서 두 개를 빼버립니다. 빼버리면 b-a가 a제곱 빼기 b제곱에 마이너스 5에 a-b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여기서 a가 b보다 크다, 즉 a 빼기 b가 음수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양쪽을 a-b로 나눠도 상관이 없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은 a 더하기 b 마이너스 5 이렇게 처리가 돼서 a 더하기 b는 4라는 식을 끄집어냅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한 문자로 통일. B를 마이너스 a 더하기 4라는 한 문자로 통일을 하고요. 그걸 여기다가 대입을 해버리면은 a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4는 a제곱 빼기 5a 마이너스 8이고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니까 a제곱 빼기 4a 마이너스 12는 0이 나와서 인수분해를 통해서 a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a는 6이거나 a는 마이너스 2인데 a가 6이면 여기 a 6 대입하니까 b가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A가 마이너스 2면은 b가 6이 나옵니다. 근데 문제에서 a가 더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빼고 다 지울게요. 자, 근데 문제에서는 이제 주어진 2차 함수랑 얘가 접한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접한다는 얘기는 판별식은 0, 요것도 갖다 쓰면 되죠. 근데 a에다가 6을 대입하고 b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그대로 판별식만 쓰면은 답이 나오겠네요. 자, 짝수 판별식 써주시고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다. 그러면 k는 7, 이렇게 그냥 떨어지는 계산 문제였습니다. 자, 넘어가서 416번. 얘랑 얘가 접한대요. 그럼 접한다는 얘기는 판별식은 0 바로 갖다 쓰면 됩니다. 그래서 식 잡아주시고 판별식을 쓰기 위해 다 오른쪽으로 넘겨요. 자, 그러면 판별식이 0이라는 얘기는 얘가 완전제곱식이란 얘기니까 완전제곱식이려면 얘가 1이라는 게 쉽게 보이시죠? 그래서 k는 6 구하고요. k1이네요. 자, 두 번째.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이때의 두 점의 y좌표의 차가 8이 된대요. 오호. 자, 그러면 일단 주어진 이러한 식이 있는데 요놈의 두 근을 일단 알파, 베타라고 잡았는데요. 이 두 근이 의미하는 건 x좌표죠. 그래서 이 얘기 잠깐 해보면은 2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때의 이 x좌표를 내가 하나를 알파, 하나를 베타라고 이렇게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y좌표라고 했으니까 이 y좌표까지 구하면 알파를 대입을 하셔야 되는데 알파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도 되고 여기다가 대입을 해도 돼요. 여러분들 자유예요. 선생님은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알파 더하기 k가 나오고요. 이때는 마이너스 2베타 더하기 k가 나오는데 이 y좌표의 차가 8이 된다는 얘기는 여기서 여기를 뺀 거, 즉 2베타 마이너스 2알파가 8이 된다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여기서 여기를 빼버리니까. 그래서 y좌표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실 쓰셔야 된다는 거고요. 이제 사실은 이렇게 생긴 다시 2차 방정식 문제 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넘겨주면은 x제곱 빼기 2x 플러스 k-5는 0 이렇게 따라오는데 이때 요 식이 만족한다. 즉 베타 빼기 알파는 4다라고 잡아주시면 베타 빼기 알파가 의미하는 건 두 근의 차죠. 그래서 두 근의 차 공식 절대값 a분의 루트 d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써주면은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 놈이 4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양쪽 제곱합니다. 마이너스 4k 더하기 24가 16이다. 4k는 8이니까 k는 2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2예요. k1은 6이고요. 두 개 더하니까 답은 8 이렇게 처리됩니다. 자, 넘어가서 417번 y는 t라는 애가 이 2차 함수랑 이 2차 함수에 대해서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ft라고 하자. 자, 그래서 이때는 뭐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서 y는 t를 그린 다음에 교점이 3개인 t를 그냥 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2차 함수를 그려주셔야 되는데 이 두 2차 함수를 그릴 때는 이 두 2차 함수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뭐 만나는지 만나지 않는지, 뭐 접하는지 한 점에서 만나는지를 꼭 관계를 고려해서 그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계를 보기 위해서는 사실은 교점의 개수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연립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연립해주면은 왼쪽으로 넘어가니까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는 0 따라오고요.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6은 0 따라와서 인수분해 해보니까 두 근이 3하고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두 근이 교점이 되는 거니까 이 둘의 교점은 마이너스 2 그리고 3이라는 걸 교점으로 갖는데 여긴 다시 지울게요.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2 대입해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4 더하기 4 더하기 4 마이너스 2,4라는 게 교점이고 그 다음에 뭐였더라? 3이었나? 3이었겠죠? 아, 기억이 안 나. 네, 3이었습니다. 그래서 3을 대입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 더하기 4 따라와서 마이너스 11, 네, 3, 마이너스 11 이 두 개를 교점으로 갖는다라고 해서 저거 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그래프 그릴게요. 뭐 요 그래프를 먼저 그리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 잡아주시고 꼭지점의 좌표 찍어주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5 이렇게 찍힙니다. 잡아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2,4라는 놈은 여기 어딘가 마이너스 2,4가 있을 거고 3, 마이너스 11이라는 거는 여기에 3, 마이너스 11이 있을 거예요. 이 두 점 꼭 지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어진 요놈 마찬가지로 꼭지점 빠르게 볼게요. 그럼 꼭지점은 x가 2일 때죠. 2를 대입해 주시면 2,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이니까 2, 마이너스 12가 꼭지점이에요. 그래서 2, 마이너스 10이라는 놈은 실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12, 네, 그럼 2, 마이너스 10이라는 놈은 대충 대충 여기보다 더 아래? 여기 이것보다는 2라는 애가 왼쪽에 있고 이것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를 꼭지점으로 갖고요. 얘네를 이렇게 지나게끔 이런 함수를 그려주면 이제 완벽한 그래프를 그린 겁니다. 여기. <laughs> 자, 그래서 그래프 그렸고요. 그에 따라 y는 t라는 거를 그려서 교점이 3개여야 되니까 이 y는 t가 뭐 이런 데 쓰면 교점이 2개가 되는 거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3개이려면 이 꼭지점이어야 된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 직선이 이 y좌표인 y는 5가 돼야 되고요. 또 그 아래면 4개인 거죠, 4개. 그럼 또 3개이려면 이때가 3개가 되는 거죠. 4인 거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1인 거 보이고요. 마이너스 12인 거 보이네요. 결과적으로 사실은 이 꼭지점의 y좌표라든지 이 교점의 y좌표가 정답이 된다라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t는 5 더하기 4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2 각각의 y좌표 4개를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14 이놈이 정답이 되겠네요.